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에 백 퍼센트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과 전략들은 항상 존재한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 분석을 통해서 보다 더 높은 확률의 종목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매번 올라오신 영상 시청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빠-, 빠르게 성장하는 상한가랠리 벌써 구독자분들이 팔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현재 구만 명에 가까워지고 있는 현재 상황인데요. 우리 감사한 구독자분들, 어, 덕분이겠죠. 항상 감사하다는 설명 드리고요. 이 감사한 마음을 되돌려 드리기 위해서 다양한 무료 자료집을 꾸준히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자료집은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다들 좋아하실 만한, 어, 자료집이죠. 최근에 잘 움직이고 있는, 어, 에이아이 챗봇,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기업들, 그리고 오늘자 강력하게 상승했었던 에이아이 로봇 관련된 기업들을 보기 좋게 한 번에 정리한 자료집을 무료로 여러분들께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 가장 강력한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을 싹 다 모아서 무료로 얻어갈 수 있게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반드시, 어, 여러분들께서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특히나 이제 요, 요, 요 자료집이 좀 가장 중요하겠죠? 어닝 서프라이즈 자료집입니다. 어, 좋습니다. 해당 자료집은 영상 마지막에 무료로 얻어갈 수 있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간단한 설명부터 시작해서 관련된 종목들 자세하게 준비한 자료집 필요하신 분들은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좋습니다. 여기까지 간단한 설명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주요 주제인 이 이천이십오 년도 그냥 에이아이 이기업 무식하게 사모으세요. 큰 돈 법니다라는 주제로 오늘 영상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여러분들께 직전 영상에서 클로봇이라는 영상을, 어, 종목을 추천해드린 바 있었는데요. 오늘 굉장히 강력하게 단기적인 상승세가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아, 그만큼 로봇 관련 종목들이 굉장히 큰, 어, 급등세가 나와줬는데요. 어, 이런 상승세는 단기간 동안 계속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바로 씨이에스를 앞두고 있기 때문이에요. 어, 씨이에스 이천이십오에 국내 기업 천여 개 참가, 미국, 중국에 이어서 삼 위로 많이 참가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아시아 권역 회사만 이천칠백여 개로 전체 육십 퍼센트에 달하고요. 우리나라 참가 기업 가운데, 어, 육백여 개는 스타트업입니다. 어, 세계적으로 백육십 개국에서 사천팔백여 개사가 참여할 것으로 보이는 이번 씨이에스는 그 어느 때보다 핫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나 이번 씨이에스가 굉장히 치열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뭐냐면 이런 에이아이 기술을 중심으로 해서 패권 전쟁이 중국하고 미국 사이에 벌어지고 있기 때문이죠. 패권 전쟁의 구체적인, 어, 힌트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어떤 기술이 가장 중요할지 떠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이번 씨이에스에서 기업들이 공개하는 기술력들을 하나씩 하나씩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특히나 지금 미국하고 중국은 에이아이 미래, 어, 에이지아이 초지능 패권까지 현재, 아, 최종 미래에는, 어, 인간 수준의 지능을 갖춘 에이지아이까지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어, 특히나 이번 씨이에스가 중요해지는 거죠. 이 에이지아이가 가능해지게 되면 기후변화, 에너지 고갈 등 전 세계 난제를 해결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고요. 어, 산업, 전산업 혁신 성장, 이제 모든 산업에 에이아이가 영향을 끼치면서 모든 산업이 업그레이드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씨이에스 너무나도 중요하죠. 자, 그러면 이번 씨이에스의 특징이 뭔지 지금 나와 있는 기사들을 통해서 힌트를 먼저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뭐 공개하고 나서가 더 중요하겠지만, 어, 먼저 우리 씨이에스 전이니까요. 어, 씨이에스 일월 칠일 날부터 열리는 씨이에스에서 어떤 내용이 나올지, 어, 미리 나온 힌트를 찾아봤습니다. 자세히 보겠습니다. 여기부터 중요하니까. 자, 보겠습니다. 씨이에스 무대 대비 일 년 된 에이아이, 가전 아이티에서 산업으로 테마를 넓히다. 어, 벌써 제목부터 힌트가 좀 있죠. 어, 예, 음, 보시면 에이아이가 사실 작년부터 씨이에스에서 공개됐습니다. 원래 씨이에스에는 에이아이 테마가 없었어요. 에이아이 이 산업 자체가 이제 주목을 못 받았었는데 작년부터 아, 하나씩 하나씩 공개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번 연도 이 년 차죠. 이 년 차밖에 안 됐는데 모든 전 분야에 영향을 끼치기 시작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세계 최대 가전정보기술 전시회 씨이에스 이천이십오의 주제는 Dive In, 어, 입니다. 어, 바로 몰입이라고 한글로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해당 기술은 인공지능을 통해 새로운 세계를 몰입한다는 뜻과 함께 에이아이 기술을 파고들어 인류가 직면한 문제를 해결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기후위기라든가 뭐 제약바이오, 사람의 생명이라든가 아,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겠죠. 가전 아이티 업계는 물론 자동차 헬스케어, 에너지 미용 등 모든 산업에 걸쳐 에이아이가 접목되기 시작했다.
어, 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죠? 그래서 요 정도, 어, 몰입을 통해서 전 산업의 모든 것들이 영향을 끼치기 시작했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나 이런 인공지능이 고속으로 성장한다면 이것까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사람을 대신하는 겁니다. 완벽하게. 에, 그것의 가장 수장으로 보이는 젠슨 황이 현재, 어, 팔 년 만에 기조연설자로 나서면서 특히나 에이아이 로봇에 사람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보시다시피 젠슨 황 팔 년 만에 씨이에스에서 에이아이 미래를 제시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뭐 차, 당연히 차세대 그래픽카드에 대한 언급이 있을 것이고요. 추가적으로 새로운 것은 로봇 기술 등 첨단 혁신에 대한 비전이 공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황 씨이오는 에이아이는 본질적으로 로봇이라며 엔비디아가 로봇용 반도체와 훈련 소프트웨어 시장에서 주도권을 잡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최근에 표명한 바도 있습니다. 내년, 이번 연도죠? 이미 지났으니까 작년 기사입니다. 이번 연도 상반기 중 휴머노이드 로봇용 소형용 컴퓨터 제슨 토르를 출시 계획도 밝힌 바가 있기 때문에, 어, 이번에 정말, 어, 로봇 관련된 이야기가 구체적으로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생각이, 어, 듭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제슨 토르가 뭔가 이걸 반드시 알아야겠죠. 엔비디아는 지금 에이아이를 이끌고 있는 대장 중에 대장입니다. 이 대장이 무슨 짓을 하는지를 자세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세히 찾아봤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즈의 이십구 일 엔비디아가 차세대 휴머노이드 로봇을 위한 소형 컴퓨터인 제슨 토르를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출시할 계획이라고 보도했는데 자세한 내용은 여기 있습니다. 제슨 토르는 로봇과 드론, 자율주행 등 분야에서 에이아이 작업을 수행하는 엣지형 컴퓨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든 에이아이를 탑재할 수 있는 핵심 기기에 다 들어갈 수 있는 플랫폼이라고 써놨죠. 그죠? 이게 나중에 발전하면 자율주행 자동차에도 들어갈 수 있겠고, 어, 다양한 로봇들에도 들어갈 수 있겠고, 최근에 굉장히 전쟁에 많이 활용되고 있는 드론에도 들어갈 수 있겠죠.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기반 로봇 훈련용 소프트웨어 로봇부터 핵심 부품인 칩에 이르기까지 통합된 풀 스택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단순하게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것만으로는 시장을 장악할 수 없다라고 판단하고 정말 웬만한 걸 다 해주겠다는 내용이에요. 칩까지 만들어서 제공하겠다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기업들이, 어, 어느 정도 하드웨어, 어, 부품들을 만들 수 있는데 이 소프트웨어, 뇌를 만들지 못한, 사람으로 치면 뇌를, 이 로봇의 뇌를 만들지 못하니까 내가 만들어줄게 라고 하면서 칩까지 내놓은 거죠. 어, 지금 이제 디지엑스 시스템을 활용한 파운데이션 모델 훈련 소프트웨어. 어, 일단 애초에 소프트웨어 훈련을 도와줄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출시해주고요. 옴니버스 플랫폼에서 실제 환경 시뮬레이션, 이 컴퓨터 내상에서 어, 지금 행동을 학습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 지금 이제 다양한 상황을 미리미리 경험하고 준비해서 정확한 동작을 할 수 있도록 학습시키는 과정에서 이게 필요한데 이것 또한 제공해준다는 거죠. 심지어는 로봇 내부에 탑재되는 뇌 역할을 하는 하드웨어까지도 함께 포함해서 출시한다고 합니다. 이거 그냥 까놓고 말해서 그냥 자기네들이 다 하겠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너네는 그냥 하드웨어만 만들어. 그냥 로봇 부품만 만들어. 내가 다 만들어줄게. 이게 지금 현재 엔비디아의 마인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총대 메고 하는 기업이 있으면요, 상용화가 굉장히 빨라져요. 상용화가 엄청나게 빨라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어, 이해되시죠? 이걸 중소기업이, 스타트업이 하나씩 하나씩 다 만든다고 한다면 어려운데, 핵심적으로 가장 어려운 부분들, 학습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부터 시작해서 그 플랫폼부터 시작해서 심지어는 반도체 칩, 뇌칩까지 전부 다 이미 만들어준다면 사실상 어, 스타트업 입장에서 새로운 로봇들을 출시하기가 굉장히 좋겠죠. 이걸 이용해서 뭐 청소하는 로봇, 어, 가정, 어, 지금 현재 뭐 빨래를 하는 로봇, 그 이외에 다양한 동작을 하는 로봇들을 어, 지금 테스트하고 준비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준 겁니다. 판을 깔아줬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가장 큰 수혜주와 어, 이에 경쟁사가 있겠죠. 수혜를 받지 못하는 기업이 있을 겁니다. 일단 가장 첫 번째, 이와 경쟁하는 테슬라 같은 경우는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테슬라는 소프트웨어까지 만드니까요. 그죠? 하지만 이런 소프트웨어에 그렇게 크게 집착하지 않는 기업들은 오히려 수혜를 볼 수 있습니다. 로봇의 대량 생산이 가능한 기업들이 특징일 것 같은데요. 어, 바로 폭스콘 같은 기업이라든가, 얘네가 이제 아이폰을 대량 생산하는 기업이죠. 혹은 삼성전자라든가, 이렇게 이 로봇들을 혹은 로봇 이전에 이제 단말기기들, 이 스마트폰들을 대량 생산해 봤거나, 혹은 최근에 이제 그 첨단 시스템이 많이 들어간 전기차들이 있죠. 이런 전기차들을 대량 생산해 본 기업들이 굉장히 협업을 하기가 좋겠죠. 특히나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삼성의 핸드폰, 스마트폰을 만들긴 하지만 결국엔 안에 들어간 건 구글의 소프트웨어인 이 바로 안드로이드를 사용하잖아요. 그죠? 이런 삼성전자 같은 기업들도 수혜를 볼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겠다.
라고 좀 설명을 해드립니다. 구글하고 손을 잡고 구글은 소프트웨어, 삼성전자는 하드웨어를 만들었듯이 이번에도 협업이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예상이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엔비디아를 따라잡고 어, 엔비디아 혹은 뭐 테슬라보다 잘할 만한 기업 국내에 있지 않습니다. 사실 어, 그런 기업이 있으면 이미 주가가 많이 올라갔겠죠. 주목을 받았겠죠. 아직까지도 주목할 만한 기업이 없는 걸 보면 물론 우리나라의 미래가 없는 건 아니고 그런 기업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지 상장 기업들 중에는 특징적인 기업이 있지 않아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사실 현실을 받아들이고 현실적으로 돈 벌 수 있는 기업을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 기업은 바로 어떤 기업일까 고민해보면 핵심 부품을 내재화한 기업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떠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핵심 부품 내재화, 너 말이 너무 어렵죠? 그냥 비싼 부품을 남들한테 사오는 게 아니라 직접 만들 수 있는 기업들이 어, 떠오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핵심적인 거 옛날부터 많이 들어보셨죠? 여러분들께서 이, 이 로봇의 관절 부분이 될 수 있는 그 부품이 가장 비싸고 가장 만들기 어렵고 이걸 고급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문제였는데 최근에 국내 기업들 중에서 내재화하는 기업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어, 그래서 이 내재화가 중요하다 보니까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국산화를 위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기업을 인수하는 걸 선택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감속기를 제외한 모든 부분의 부품에 대한 기술을 내재화한 상황이다. 아, 고정밀 감속기의 경우 개발이 진행되고 있고 사족보행 로봇에서는 자체 개발한 감속기를 이미 적용해서 선보이기도 했다. 에스피지는 올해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휴머노이드 감속기를 공동 연구에 개발해서 공급을 시작할 예정이다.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기업이 워낙에 다 국산화를 시켜놓고 내재화를 시켜놓고 기술을 확보해놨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에서 굉장히 어, 유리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런 로봇 관련 기업들을 어, 제대로 진행할 만한 기업들은 이렇게 하드웨어를 만들 기업들은 이렇게 내재화를 시킨 기업들을 인수하거나 혹은 실제 내재화를 직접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하다 보니까 최근에 십사 점 육 퍼센트의 지분을 삼십오 퍼센트로 늘린 거죠. 이 내재화가 그만큼 중요하니까요. 그죠? 실제 이런 내재화가 이루어지면 어떤 게 가능하냐면 가격 경쟁력이 나옵니다. 화낙이 일본의 가장 유명한 로봇 기업이죠. 이 기업이 기술 유출을 막기 위해서 아직까지도 어 지금 직접 도장을 찍어가지고 정말 아날로그식으로 서류 처리를 하기로 유명한 기업이죠. 어, 그만큼 기술 유출이 많이 없어서 실제 지금까지도 시장의 지배력이 상당합니다. 어 지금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도 화낙, 자동차 기업들은 웬만하면 화낙에 로봇들을 갖다 쓰죠. 근데 이 화낙이라는 기업이 최근에 만든 협동 로봇이라는 게 있는데요. 협동 로봇은 말 그대로 굉장히 크진 않고 사람과 함께 같은 공간에서 함께 작업을 할 수 있을 만한 정도의 로봇을 뜻합니다. 여러분들 나중에는 이 로봇들이 다양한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당 로봇이 삼천만 원 수준이면 두산 로보틱스는 이천만 원 중후반대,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대 초반대로 알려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최근에 들어서는 좀 더, 어, 이제 가격 경쟁력이 더 나아지는 제품들도 꽤 있어요. 보신 바와 같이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 형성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이제 밑지는 장사해서 그런 거예요? 덤핑 때문에 덤핑 수준으로 싸게 그냥 갖다 파는 거예요? 물량 재고? 아니에요. 진짜 내재화를 시켰기 때문에 이런 가격대가 가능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웬만한 기술을 내재화시키고 우리나라의 저렴한, 어, 인프라를 이용해서 조금 더 저렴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물론 중국 기업들하고 경쟁을 하면 중국 기업들이 굉장히 싼데요. 사실 중국 기업들은 이제는 떠오를 수 없어요. 특히나 로봇 시장에서는. 왜냐? 중국은 중국 내부에서나 팔리지 미국이 가장 큰 구매국인 미국에서 안 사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어, 미국하고 중국하고 현재 이 로봇 기술이 지금 눈엔 좋아 보이는데 나중에 이게 언제든지 전쟁 무기로 사용될 수 있는 기술이라는 걸 옛날부터 계속 설명드리고 있죠. 그래서 서로 로봇 관련된 기술은 공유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각자의 제품들도 사들이지 않을 거예요. 어, 중국, 미국도 중국 이외의 시장에서 로봇을 구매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한국의 어, 기업들이 내재화한 기업들 어, 이런 가격 경쟁력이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설명을 해드립니다. 제품군 다양화와 소프트웨어 경쟁 확보도 차별화 포인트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뭐 중요한 건 싸게 잘 만들 수 있는 어, 내재화 기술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지금 이런 현재 상황, 본격적으로 만들어지는 상황, 본격적으로 다양한 제품들이 상용화되고 있는 현재 순간에 어떤 기업을 투자해보면 좋을까 궁금하시죠? 어, 지금 당장에 올라가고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투자해야 되는 거 아닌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점상을 가긴 했지만, 거의 점상을 가겠지만 이거 따라잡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이거 의문이 드실 거예요. 그죠? 아니면 오늘 이 종목 이외에도 굉장히 강력하게 급등했었던 로봇 관련주, 뭐 이렌시스, 뭐 지금 삼성의 지금 로봇들 어, 같이 조달하고 이렌시스 이런 기업들 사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아니면 두산 로보틱스 사야 되나요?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어, 저번에 영상에서 설명드린 클로버 사야 되나요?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어, 제가 권장해드리는 전략과 함께 종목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여러분들께 지금의 돈 벌 만한 기업은 제껴놓으시라는 설명드립니다. 일단 여러분들께서 꼭 지금 착각하시는 게 있는데요. 로봇 관련된 기업이 좋고 좋고 굉장히 좋고 잘 만들고 어, 엄청 대박을 치는 것 같잖아요. 기사 내용만 보면. 근데 실제 이걸 통해서 구조적 성장을 하는 기업은 없습니다. 예, 아직까지. 제가 저도 이번 연도 내내 특히나 사 분기에 계속 찾아봤어요. 로봇 관련 기업들 중에서 진짜 돈 번 기업 없나? 진짜 뭐 매출은 성장하는 기업이 있는데 이게 워낙에 로봇 산업이 고속 성장하다 보니까 투자가 너무 많아요. 투자가 너무 많으면 돈 버는 게 비해서 빠져나가는 게 많아요. 물론 돈 버는 거에 비해서 빠져나가는 게 적자가 난다고 하더라도 매출이 성장하면 의미 있는 거 아닌가요? 말씀하실 수 있겠죠. 의미 있어요. 맞아요. 근데 이런 기업들은요, 대세 상승이 이어지지 않아요. 이차전지 관련된 기업 언제 상승 나왔죠? 영업이익이 같이 나오기 시작할 때, 적자에서 적자를 벗어나서 흑자 기록하고 흑자에서 추가적으로 이익률이 고속 성장할 때, 그때 주가가 대세 상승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지금 현재 로봇 관련된 기업들도 아직까지는 기술력적으로 주목받고 좋고 긍정적인 흐름이긴 한데 아직까지는 대세 상승급은 아닙니다. 어, 그죠? 말 그대로 생각보다 실적보다는 이슈가 중요할 때라고 좀 설명을 드리죠. 그래서 오늘 올라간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다 삼성이 지분을 인수했다는 이 이슈로 올라간 거잖아요. 맞습니까? 그 전까진 가만히 있다가, 그죠? 자, 그렇다면 이슈의 측면에서 가장 매력적인 종목은 무엇이냐? 분석해 보면요. 어, 저는 지금 씨이에스를 앞두고 가장 주목할 만한 기업은 바로 알에스 오토메이션이라고 봅니다. 자, 알에스 오토메이션은 왜 주목해봐야 되냐? 어, 일단 첫 번째, 삼성에게 생각보다 기회가 있어 보입니다. 첫 번째예요. 그게, 그게 우리나라의, 우리나라의 주식이 움직이는 조건이에요. 대장이 움직여야 함께 움직이니까요. 일단 이게 첫 번째 조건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알에스 오토메이션이 괜찮아 보여요. 왜 그런 거냐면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기업을 대장으로 해서 같이 후속주로 이 번 대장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는 게 알에스 오토메이션이기 때문입니다. 왜 그런 것이냐? 물론 이건 시장의 판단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가장 매력적으로 보여요. 어, 이제 말이 길죠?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알에스 오토메이션은 삼성하고도 엮여 있고요. 알에스 오토메이션은 엔비디아하고도 엮여 있습니다. 최근에 알에스 오토메이션이 움직일 때 엔비디아한테 어, 엔비디아가 만드는 에이아이 로봇 시장에 어, 관계사를 통해 협력사를 통해서 부품을 공급해가지고 주목받았거든요. 어, 주목받으면서 종목이 전 월요일 날짜로 가장 먼저 상한가를 기록했었습니다. 오늘 추가적인 급등이 또 나와주는 모습인데요. 어, 저는 이 흐름 추가적으로 더 많이 이어지면서 추가 급등을 더 많이 만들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 앞서 설명드렸던 대로 이슈가 두 개니까요. 그죠? 씨이에스를 앞두고 있죠? 씨이에스에서 삼성전자가 로봇 공개할까요? 로봇 관련된 기술 있을까요? 있을 수 있겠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그죠? 그때 알에스 오토메이션 엮일 가능성이 높고요. 특히나 엔비디아의 씨이오가 젠슨 황이 어, 기조연설한다고 했죠. 씨이에스 딱 직접 나서가지고 우리의 엔비디아는 어떻게 에이아이 로봇을 할 겁니다. 어, 라고 말하겠죠. 그때 가장 대장주였던 알에스 오토메이션 역시나 움직일 수 있겠죠. 지금 현재 상황에서 삼성하고도 엮여있고 엔비디아하고도 엮여있는 로봇 기업은 얘밖에 없어요. 어, 이 기업밖에 없어요. 명확하게 제가 진짜 부품 공급한다. 핵심 부품 공급하거나 지금 컨트롤러를 직접 수주한 적이 있는 기업, 이런 기업은 이 알에스 오토메이션을 제외하고는 사실 없기 때문에 알에스 오토메이션이 이슈 측면에서 너무나 매력적이고 확실해 보인다.
이 기업이 가장 많이 갈 거라는 설명을 드리진 못합니다. 하지만 이 기업은 빼놓지 않고 갈 것 같습니다. 어, 이제 항상 이 다른 종목들은 가끔 안 가는 종목들이 있는데 그럴 일은 없어 보여요. 남들이 갈 때 얘는 움직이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항상 중요한 게 많은 퍼센트를 먹는 것보다 확신 있는 종목을 찾아가지고 어, 확실하게 먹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알에스 오토메이션이 지금 현재 시기에는 가장 명확하고 중요해 보이지 않을까라는 설명까지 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오늘 나름대로 종목을 좀 찾아봤는데요. 확실히 로봇 관련된 이슈가 한국에게 기회가 있다라는 걸 좀 느껴지죠. 그죠? 예. 한국에게 좀 기회가 있고 특히나 씨이에스에서 힌트가 꽤 많았는데 씨이에스 결과를 보면 우리나라 삼성에게도 좀 기-, 어느 정도 기회가 있어 보인다. 내재화 잘 시켜놨다. 아, 그리고 삼성하고 엔비디아 둘 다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은 알에스 오토메이션이다. 라는 이야기까지 정리해봤습니다. 어, 제 이야기에 동의하신 분들이 있고 뭐 제 이야기에 동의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겠죠. 뭐 특히나 전략, 구체적인 전략 부분으로 들어가면 특히나 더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영상에 분명히 여러분들께서 한 가지씩이라도, 어, 어느 정도 얻어가시는 정보가 있으셨을 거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다음 영상도 여러분들께 단 하나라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정보들, 어, 내가 잠시 놓칠 만한 부분들, 어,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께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다양한 정보 정리해서 전달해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어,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난 추가적으로 더 많은 종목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자료집 준비해놨다 설명드렸죠. 에이아이 반도체, 에이아이 챗봇 혹은 에이아이 로봇 관련된 기업들까지 싹 다 모아놓은 자료집을, 어, 제가, 어, 지금부터 설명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어디서 받아갈 수 있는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어디서 얻어갈 수 있냐? 이재진의 상한가랠리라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얻어갈 수 있는데요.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은 삼성 핸드폰은 구글 플레이스토어, 아이폰은 앱스토어를 통해서 얻어갈 수 있습니다. 당연히 핸드폰을 통해서 하는 거겠죠. 어플리케이션이니까. 검색창에, 어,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접속하셔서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무료 설치 버튼이 나오고요. 설치 버튼 클릭하시면은 요 다운로드, 어, 요 화면이 나옵니다. 어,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은 급등천주, 장전시황, 포착 자료 등 다양한 정보를 다양한 무료로, 어, 드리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이에요. 특히나 무료 이 자료집들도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 무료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무료 아이디가 필요한데요. 무료 아이디를 어떻게 만드느냐? 아이디는 해당 화면에서 급등천주 시황글 자료 중에서 처음 접속하신 분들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요렇게 로그인하라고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 당황하지 마시고 아이디가 없으니까 아이디 만드셔야겠죠? 왼쪽 하단 회원가입 버튼 클릭하시고 회원가입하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바로 카카오로 시작하기, 구글로 시작하기든 간편 로그인을 통해서 이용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요걸로 하시는 게 가장 편하실 거고요.
어, 나는 이걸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패스워드 아이디 가입 클릭하시고 로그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용약관 동의 체크, 우측 하단, 어, 가입하기 버튼 왼쪽 상단 체크, 우측 하단 순서대로 일 번, 이 번 어, 클릭을 하시면은 어, 여러분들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지고요. 어, 아이디 가입하실, 아이디 가입하시려면 각자 사용하시는 네이버 아이디 골뱅이 네이버 점 씨오엠 직접 적으셔야 됩니다. 비밀번호 작성하시고 성함은 아무거나, 어, 작성하시면 가입하기가 완료가 됩니다. 어, 이제 네이버 이메일 말고도 다른 이메일도 상관없으니까 아무거나 쓰시고요. 핸드폰 번호 일부러 없, 없게 했습니다. 그죠? 나, 왜 여러분, 여러분 개인정보를 위해서 일부러 깔끔하게 하려고 다 빼버렸습니다. 쓸데없는 거. 어, 이 이메일 주소는 비밀번호 나중에 찾으실 때 인증받으셔야 되니까 해놨습니다. 아, 최소한의 정보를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놨으니까, 아, 클릭하셔서 로그인 하시고요. 이용하신 분들은 각자 사용하시는 네이버 아이디 골뱅이 네이버 점 씨오엠 적고 똑같이 적고 로그인 하시는데 중요한 거, 로그인 상태 유지 꼭 체크하세요. 매일매일 급등추천주, 매일매일 아침 시황, 매일 포착 자료, 매번 업데이트되는 정보를 무료로 드리는데 매번 볼 때마다 로그인하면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로그인 상태 유지를 체크하시고 로그인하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그럼 로그인하시면 해당 화면에서 모든 정보를 이용할 수 있어요. 급등추천주 들어가 보시면 매일매일 차트가 예쁜 종목들, 긍정적인 종목들 매번 미리미리 체크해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여러분들께 자료집이죠. 이천이십사 년도 두 배 급등 자료집이라고 해서 클릭해 보시면 자료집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로봇 관련된 종목들은 보시면 이 세 번째 중간에 있죠. 에이아이 로봇 이천지 어닝 서프라이즈 자료집이라고 있죠. 요걸 클릭하시면은 무료로 다운로드 가능하고 쭉 내려보시면 로봇 대장주권 종목들, 어, 중간 이하에 있겠죠. 어, 어, 이천지 관련 이야기 끝나고 로봇 관련된 종목들 싹 다 보기 좋게 정리해놨으니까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이 이외에도 매일매일 장전 시황을 클릭하시면 장 시작 전에 해외 증시 분위기부터 시작해서 주요 지표들, 그리고 전일자 상승 종목과 오늘의 주요 뉴스와 관련된 종목들도 싹 다 보기 좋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요것도 꼭 확인하신 걸 권장해 드리고요. 오늘 장이 끝나고 가장 강력하게 움직였었던 이슈와 관련된 테마, 어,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해서도 올려드립니다. 시장의 흐름을 그냥 사실 이 어플리케이션만 보셔도 아침 시황부터 시작해서 장마감, 그리고 차트가 예쁜 종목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일 년, 이 년 크게 봤을 때 크게 급등할 만한 기업들 싹 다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에 대한 흐름을 여러분 귀찮게 직접 찾아보셔야 되는 것을 한눈에 보기 좋게 다 무료로, 어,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가끔 가다가 이 무료 정보를 보시고 나중에 돈 내라는 거 아니야? 돈 내라고 하는 거 아니야? 나중에 그 무료라고 해놓고 걱정하신 분들이 있는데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계속될 거예요. 왜냐면 사실 이건 여러분들께 드리면서도 제가 스스로 공부한다고 생각하면서 하는 거기 때문이에요. 저 스스로는 좀 아쉽지만 저는 투자자로서 성실함이 조금 부족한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요.
제 부족한 성실함을 어, 채우기 위해서 운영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이에요. 어, 이 어플리케이션만큼은 제가 직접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것만큼은 평생 무료로 계속 나눠드릴 거니까요. 여러분께 귀찮으신 부분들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간단하게 해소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보시는 게 의미가 있지 않습니다. 매일 보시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꼭 확인하시는 걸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 보다 더 유익한 정보와 함께 찾아뵐 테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